네, 미국을 포함한 5개 나라 정보 동맹국들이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지지하는 경쟁국들에 대해 강력한 사이버 공격을 가할 가능성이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러시아가 서방의 핵심 기반 시설을 공격할 경우 미국과 서방 역시 보복하면서 이른바 치킨 게임으로 치달을 수 있다는 우려도 함께 나왔습니다. 네, 미국과 영국, 캐나다와 호주, 뉴질랜드 등 5개 나라로 이루어진 정보 공유 네트워크 5 Eyes가 성명을 통해 이 같은 내용을 발표했습니다. 네, Five Eyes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은 지역 안팎의 악성 사이버 공격 증가에 노출시킬 수 있다며 이런 사이버 공격 위험은 러시아에 부과된 전례 없는 경제적 비용뿐만 아니라 미국과 동맹국 등이 우크라이나에 제공하는 물질적 지원에 대한 보복으로 일어날 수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또한 최근 일부 사이버 범죄 집단들이 공개적으로 러시아 정부의 지원을 약속했다며 일부 단체들은 우크라이나에 물적 지원을 제공하는 국가들과 또 단체들을 상대로 사이버 작전을 펼치겠다고 위협했다고 전했습니다. 자, 이에 따라 미국 등 5개 나라 사이버 보안 당국은 주요 공공시설 네트워크 보안 담당자들에게 사이버 방어를 강화시키고 악성 코드나 랜섬웨어 또 디도스 공격과 같은 잠재적인 사이버 공격 위협에 대비할 것을 촉구했다고 전했습니다.